여러분 안녕하세요. 몰리언입니다. 자, 이 샷을 오랜만에 보시죠? 저도 주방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찍어봅니다. 집에서 요리하는 시간들, 집콕하는 시간들이 많아져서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도 많아졌습니다. 제가 결혼한 지 한 횟수로 3년차? 이제 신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됐고요. 초보주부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노련미가 보여야 하는 그런 시간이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살림할 때랑 지금을 좀 비교해보면 많이 또 달라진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영상을 통해서 막 주방 꿀템 소개해드리면서 일회용품도 막 추천해드리고 그랬더라고요. 물론 친환경 제품도 있었지만 일회용품 사용을 정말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환경보호에 되게 관심이 많아진 거예요. 특히나 그릇 취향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관심이 1도 없었기 때문에 혼수 준비할 때 주로 조언을 많이 듣고 또 어떤 거 많이 사는지 보고 이렇게 따라 사기도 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제가 신혼 초부터 꾸준하게 쓰고 있는 그런 그릇들을 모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빌레로이앤보흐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는 주로 뉴웨이브와 아우든을 모았습니다.
그냥 그래도 컵이다 생각하고 먹고 있었는데 하나 있으면 진짜? 왜 그걸 듣고 있다는 걸 얘기는 기본이야.
이런 것도 이쁘다.
저는 아우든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각 접시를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네, 이게 동그란 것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는데 크기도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요거를 제일 많이 요즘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네. 앞접시 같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는 이렇고 큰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네. 이 사각 접시를 너무 좋아하고요. 어떤 요리를 담아도 이 그릇이 너무너무 튼튼해서 일단 좋아요. 그래서 설거지하기도 편하고 다른 그릇과 부딪혔을 때도 괜찮고, 그리고 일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원 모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원으로 된 접시, 디너 접시인데요. 요것도 있고 되게 요리가 맛있어 보여요. 그래서 초보 요리자분들도 요리를 조금 잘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플레이팅이 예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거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데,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다 디저트 놓고 이렇게 커피 놓으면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내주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진짜 예쁘죠? 흰 접시나 흰 그릇은 어디에 매칭해도 너무너무 좋고 실용도도 높으니까 여러분들 신혼 이제 혼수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화이트 식기는 진짜 필수예요. 그래서 화이트 식기 중에서도 제가 빌레로이앤보흐 이 뉴웨이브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면기도 있는데 이 라인이 되게 예쁘죠? 약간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라면 끓여서 먹거나 아니면 비빔밥 같은 거 먹거나 여러 가지 편하게 쓸 수 있는 요것도 너무너무 좋아서 뉴웨이브는 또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길다란 접시도 있는데 요건 아우든이고 이건 뉴웨이브인데요. 이것도 곡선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에다가 진짜 뭘 놔도 예뻐요. 진짜. 저는 요 테두리, 요 그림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긴 형태의 접시도 있거든요. 요 두 가지도 너무 예쁘니까 꼭 사보세요. 빌레로이앤보흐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또 눈 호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보다 더 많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저도 구경 갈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